안녕하세요. 닥쳐라 정치입니다. 위례 신도시와 대장동 개발 특혜 의혹과 함께 성남에프씨 불법 후원금 의혹 등으로 구속영장이 청구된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에 대한 체포동의안이 지난 이십칠일 국회에서 부결됐다는 소식입니다. 이날 국회 본회의에 상정된 이재명 대표 체포동의안은 직접 손으로 쓰는 무기명 투표 방식으로 진행됐는데 여야 의원 이백구십칠 명의 무기명 투표 결과 찬성 백삼십구 명, 반대 백삼십팔 명으로 단 한 표 차이로 부결됐습니다. 그리고 무효표는 열한 명, 기권은 아홉 명인데 이 무효표나 기권은 곧 이재명 대표에 대한 체포동의안을 찬성한다는 뜻이겠죠. 어쨌든 이렇게 검찰은 이재명 대표를 향해 구속영장을 청구했지만 현역 의원인 이재명 대표는 간신히 체포동의안이 부결되며 이재명 대표에 대한 법원의 구속 여부 판단은 잠시 미뤄지게 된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체포동의안을 위한 가결 요건은 재적의원 이백구십구 명의 과반 출석에 출석한 의원들의 과반수가 찬성을 해야 하는데, 즉 어제 투표한 이백구십칠 명의 의원 중에 백사십구 명 이상의 찬성표가 필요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더불어민주당은 이번 표결을 앞두고 단일 대오, 압도적 부결을 자신해왔습니다. 하지만 예상하던 대로 그동안 국민의힘과 정의당은 이재명 대표에 대한 체포동의안에 찬성한다는 입장이었었고, 그리고 민주당 내부의 수박들과 김진표 의장을 포함한 무소속 의원 다섯 명, 그리고 기본소득당 용혜인 의원이 체포동의안에 반대했을 것으로 분석해보면 이번에 이탈한 민주당 수박들의 본심은 거의 마흔 표에 육박했을 만큼 이재명 대표를 향한 체포동의안에 찬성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어 민주당 지지자들에게 분노를 일으키고 있습니다. 특히 어제 있었던 표결 결과는 뇌물수수나 정치자금법 위반 혐의를 받는 민주당 노웅래 의원에 대한 지난 십이월에 있었던 표결 결과와 비교하면 아주 열이 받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당시 노웅래 의원에 대한 체포동의안은 민주당 의원들의 무더기 반대표에 재적 이백칠십일 명 중 찬성 백일 명, 반대 백육십일 명, 기권 아홉 명으로 부결된 바 있습니다. 하지만 더불어민주당의 당대표인 그리고 국민들의 압도적인 지지를 받아 당대표가 된 이재명 대표를 향해서는, 그리고 아무런 증거도 없는 자기들의 당대표를 향해서는 무려 사십여 명이나 체포동의안에 찬성했다는 분석이라 민주당 지지자들로부터 비난이 쏟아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에 대해 부산지방검찰청 부부장 검사인 진혜원 검사는 자신의 페이스북을 통해 현 상황에 대한 아주 깊은 탄식을 쏟아냈는데요. 진혜원 검사가 뭐라고 했냐면, 적을 미워하지 마라. 판단력을 흐리게 만든다.
손자병법은 적을 알고 나를 알아야 이긴다는 문장으로 시작합니다. 인생 영화인 대부 원에서 마이클 레큰형 소니는 처남의 배신으로 암살당합니다. 대부 투에서 마이클은 둘째 형 프레도가 가담한 암살 음모를 따라 자기 집에서 총격을 당하지만 구사일생으로 살아납니다. 두 번 모두 내부에 첩자가 있었던 것입니다. 민주주의의 적은 생각보다 겹겹이 대책을 마련해두고 있습니다. 조국 장관님이 취임하려고 하자 그 당시로부터 십 년가량 전에 작성됐다는 표창장을 두고 어떤 국민당 의원이 아내가 기소되면 사퇴할 거냐고 내통설을 시작합니다. 안 할 거라고 하자 일가족을 도륙하기 시작합니다. 여기까지가 플랜 일입니다. 플랜 일은 쭉 진행됩니다. 플랜 일의 결과 동양대학교는 구십억, 국민대학교는 이백사십억 원, 조민 선생님의 입학을 취소한 부산대학교도 꼼꼼히 혈세를 지원받게 됐습니다. 미투만 보수가 대가를 지급하는 것이 아니고 민주주의 파괴에도 대가를 꼼꼼히 지급하는데 땡땡땡들을 시켜서 그렇게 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플랜 이. 이제 플랜 이가 시작됩니다. 그러자 갑자기 오선 의원이자 의전서열 사 위 당대표 출신의 추미애 의원만이 해결사인 것처럼 여론을 조성합니다. 이천십구 년 말 추미애 의원님은 서열이 낮은 법무부 장관에 취임하면 이천이십 년 사월 총선에 나가지 못하게 됩니다. 추미애 의원님이 이천이십 년 사월 총선에 출마했으면 육선이므로 국회의장에 당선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백팔십삼 석 국회가 개혁 법안으로 나라의 체질을 완전히 바꿀 수 있게 됩니다. 결국 추미애 의원님을 법무부 장관에 취임시킨 것은 총선에 나가지 못하게 하고 버리려는 카드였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추미애 의원님이 당시 이낙연이 총리로 있던 정부의 법무부 장관으로 취임해 일을 하려고 하기만 하면 모든 언론사를 동원해 흔들고 사사건건 판사 사찰하는 당시 총장 편을 들고 아이폰 비번을 안 여는 사람 편을 들었습니다. 급기야 추미애 장관님을 쫓아내기까지 했습니다. 플랜 삼. 이제 플랜 삼이 시작됩니다. 그리고 회심의 미소를 지으며 법사위를 넘겨줘서 아무리 개혁적인 인사가 대표나 최고위원이 되더라도 아무것도 하지 못하도록 대못을 박았습니다.
플랜 사. 플랜 사는 거의 유일하게 남은 공동체주의자를 수사로 제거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 수사와 기소를 분리하는 입법을 할 것처럼 거대한 홍보전을 펼치고 실제로는 거의 마지막 공동체주의자를 수사로 제거할 수 있도록 성문을 활짝 열어줬습니다. 공동체주의자가 힘을 내지 못하도록 제주도 보궐선거에서 대변인과 김앤징을 경선하도록 하는 대신 이 땡땡이 후원회장이었던 김앤징을 단수 공천합니다. 플랜 사는 아직도 진행 중입니다. 이 사람들에게는 정의는 아무런 중요성이 없습니다. 오십억 클럽에 같이 못 들어간 것이 한스러울 뿐이고 오천오백억 원이 공익환수되지 않았으면 자기들이 가져갈 수 있었을 텐데 하는 분개심이 폭발하는 것이라고 밖에 추측할 수 없는 상황을 태연하게 펼쳐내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 문제는 단순히 정부를 구성하는 사람들의 소속이 바뀐 결과가 아니라 국회에서 다수의 의석을 차지하지 못하게 될 때 어떻게 대응하는지 검찰주의자들의 정교한 계획을 미리 알 수 있는 그림의 일부이기에 중요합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실제로는 검찰주의자면서 아닌 척하는 사람들 삼사십 명을 묻지마 공천받게 할 수 있다면 시민들은 거수기 역할만 하는 처지로 전락시키는 결과를 쉽게 도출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약을 해보자면 상대방이 누군지 어떤 전략을 가지고 있는지 관찰하지 않고 무조건 겉으로 드러난 사람만 상대방인 줄 알면 민주주의는 불가능해집니다. 판단하기 귀찮고 그냥 축구팀 응원하듯 살면서 의심하는 소크라테스보다 만족하는 돼지가 낫다는 철학을 실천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스트레스가 덜하고 잘 먹고 잘 살 수 있기 때문입니다. 라면서 진혜원 부부장 검사는 현재 상황에 대해 탄식을 쏟아냈습니다. 그리고 인터넷 네티즌들 반응도 같이 살펴보면요. 아군에게 총질하는 것들은 뭐냐? 수박들 다 정리해야 한다. 그래야 민주당이 산다. 이낙연 패거리들 말로만 부결했네. 민주당 한심당이네. 대략 누구인지 다 알잖아. 이참에 수박들 다 골라내고 다음 공천에는 철저히 반영해라. 정의당의 총선 결과 기대된다. 이번 기회에 정의당 간판 내리자. 색출해서 은퇴시키라.
민주당 배신하는 의원들 문제네. 이게 본인들한테 칼이 된다는 걸 모르네. 수박들 분탕질, 수박들 공천 아웃, 수박 명단 공개하라. 수박 아웃. 지역 토착 양반네들 얼마나 이재명이 꼴보기 싫을까? 건설로 뒷돈 챙기기가 눈치 보이지? 이낙연계 절대 공천 주지 말고 이번 기회에 민주당에서 탈당시킵시다. 이 대표님 꼭 그렇게 하세요. 그놈들 공천 주면 안 됩니다. 버러지 같은 놈들. 이렇게 인터넷 네티즌들도 민주당 내부에 기생하고 있는 민주당 수박들을 향해 분노를 터뜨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제 한 표 차이로 부결이 나온 건 정말 다행한 일이지만, 하지만 민주당 내부에서 이탈표가 서른 표 이상이나 된다는 것은 분명히 문제가 있는 거 아닙니까? 아니, 대한민국 제일 야당의 대표가 일반 국회의원도 아니고 게다가 지금은 검찰공화국과 싸우는 전시 상황, 경제도 폭망, 외교도 폭망, 민생도 폭망인 이런 상황에 자신들의 당대표가 자기들 마음에 안 든다고 해서 그것도 검찰 수사를 통해 아무런 증거가 나온 것도 없는데 이렇게 체포동의안에 가결표를 던진다는 것은 해당 행위나 다를 바가 없고 솔직히 현재 대한민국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전혀 인식하지도 못하는 무식해도 보통 무식한 게 아닌 사람들 아닙니까? 이재명 당대표, 그동안 얼마나 힘들었습니까? 게다가 이번에 민주당 내부에서 단일 대우를 강조하며 자유투표까지 믿고 맡긴 것인데도 수박들은 들은 척도 안 하고 이렇게 이탈표를 던졌다는 건 더 이상 그들과 같이 해서는 안 된다는 결론이 내려진 날이라는 거죠. 그리고 그들 역시도 적폐라는 사실을 증명한 날이라는 뜻입니다. 게다가 그들은 입으로는 친문이라고 떠들고 다니지만 아니 이게 어떻게 친문입니까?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나 민주당 최고위원들은 지금보다 더 강하게 나가줘야 합니다. 제발 좀 사람들의 본성을 믿어서는 안 되고 그냥 강하게 끌고 나가줘야 합니다. 그래야 이 나라를 구해낼 수 있습니다. 솔직히 문재인 대통령의 실수는 사람을 너무 믿어줬던 거 아닙니까? 윤석열 검찰총장은 문재인 정부의 검찰총장이다? 참, 저는 그 말을 듣고서 얼마나 속이 터졌는지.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는 다시는 이런 실수 반복해서는 안 됩니다. 이재명이라는 사람은 지금의 대한민국에서 한 개인이 아니라 나라의 미래를 짊어진 아주 막중한 책임감이 있다는 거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되는 것 같네요. 무조건 민주당 수박들을 내쳐버리던지 아니면 다음에 또 있을 체포동의안 표결은 무조건 거부하도록 해야 합니다. 정말 답답합니다.